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십일월 십육일 수능날 진행되는 패치죠. 자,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네 시간 동안 진행되는 패치가 있는데, 자, 이번에 신규 아이템으로 스타체이서 에스알 무도끼 무기라고 합니다. 무도끼 무기 그거 이거 하나, 그 다음에 또, 어, 새로운 좀비 코스튬, 그 다음에 에이케이 화이트 골드, 그 다음에 훈장들, 일반 훈장과 정예 훈장, 요런, 요런 스프레이들 예, 나오는데, 요거 볼 수, 보면 알 수 있듯이 여러분들 경쟁전이라는 게 또 나왔어요. 자, 밑에 보면 알 수 있으니까 계속 봅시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자, 신규 맵 업-, 업데이트, 신규 봇좀비 맵 더스트 이엑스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는데, 이번에 여러분들 좀비, 봇좀비가 리뉴얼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봇좀비가, 어, 원래 기존에는 그 빅트리나 요런 데서 했었잖아요. 빅트리나 좀 메트로 요런 맵에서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탈리아랑 비슷하게, 그리고 더스트 비슷하게 이렇게 보시면 똑같죠. 요런 식으로 맵이 출시돼, 출시돼서 여기서 이제 봇끼리, 예, 좀비어로 규칙. 예전에는 막 사기 충전 이런 거 없고 그냥 좀비 원이었잖아요. 스킬도 안 쓰고. 이번에는 전력 질주, 확인사살, 사충, 보급상자 다 쓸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새벽에 사람이 별로 없어서 매칭을 못 하잖아요. 봇좀비를 하란 소리예요. 예, 좀비도 지금 이렇게 고를 수가 있습니다. 봇좀비인데, 예, 봇, 봇들이랑 에이아이들이랑 이렇게 뜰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기존에 그 있던, 아, 기존이 아니라 요번에 새로 나온 이탈리아 본맵, 그 다음에 그 더스트 본맵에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뭐야, 빅테리에서도 가능하네요 여러분들. 그럼 메트로나 다른 맵에서도 가능하다는 소리인데, 이렇게 봇, 봇들이 헤비 쓰고 막 스팅 쏘고 이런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는, 자, 그 다음에, 오케이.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어, 신규 아까 봤던 스타체이스 에스알, 요게 여러분들 베이스가 옛날에 진짜 개똥총 아시죠 여러분? 브이에스케이였나? 반동 진짜 심한 그 소음기 달린 그 총 있는데, 그 총이 요번에 무도끼 총으로 나옵니다. 스턴라이플 뭐, 어, 맹독발사기 요런 것처럼 여덟 배 확률로, 예, 무도끼로 나오는데, 자, 위에 보시면 여러분들, 어, 저격소총 열다섯 발의 별탄, 완전 요번에 아예 진짜 완전 새로운 방식으로 나오는 총인 것 같아요. 저격소총으로 딱 봐도 가벼워 보이죠. 뭔가 느낌이 제 그냥 예측인데 제답처럼 이속이 백이지 않을까, 예, 그런 느낌도 약간 들고, 진짜 총이 약간 좀 서든어택 좀 투명 스킨 약간 그런 느낌, 예, 엄청 가벼워 보이고 뭔가, 예, 약간 좀 그런 느낌. 그 다음에 별탄은 탄착 지점에서 폭발하면서 여러 개의 조각으로 사방으로 퍼뜨린다. 요건 일단 나와보, 직접 내일 나와서 리뷰하면은 성능이 어느 정도 될지는 알 수 있을 거고, 요런, 요런 총이 나온다고 합니다. 여덟 배짜리. 자, 이번에 피-, 해독기 피크타임. 요번에도 뭐, 예, 여전히, 어, 요번에도 다름없이 부도끼가 나오는데, 이거는 굳이, 예, 딱히 그냥 모았다가 나중에 이거 무-, 여기서 무제한 뜨면 뭐 갈갈이 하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써야죠. 자, 그 다음에 요번에 메인 이벤트입니다. 요번에 스타체이서 무기도 나오지만 요번 메인 이벤트는 뭐냐, 경쟁전이 도입됩니다. 예, 그 뭐 오버워치 뭐 요런 것처럼 경쟁전이 도입이 돼요. 랭킹전. 자, 랭킹전은 뭐냐, 어, 오 대오 팀매치 오리지널이랑 좀비팀 섬멸이에요. 좀비 히어로 아닙니다. 어, 팀별로 우열 가릴 수 있는 모드가 좀비팀 섬멸밖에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오리지널과 좀비팀 섬멸인데, 자, 여기 보시면 예, 오 대오 팀매치고, 어, 전원 모집 오 대오 다차에 시작하고, 뭐 그 다음에 뭐 이, 삼 인 큐가 가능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그건 잘 모르겠고, 매칭이니까 또 파티에서만 될라나 모르겠는데, 자, 오리지널은 십육 라운드 구선승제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군 공격 가능, 그쵸? 아군 공격 가능하고, 자, 이런 식으로 라운드 뭐 이렇게 적혀 있고요. 어, 클래식입니다. 클래식. 그리고 무기 클래식. 자, 이렇게 진행되고 오리지널은, 자, 좀비팀 섬멸은 팔 라운드 오 선승제. 오 선승제고, 아, 그거죠. 기존의 오 라운드 그거죠. 원래 여태, 그 뭐냐, 기존에 우리 섬멸 매칭할 때 그때 그 오 라운드 오 선승 있죠? 그거예요. 그 다음에 밴 픽 시간 십 초, 라운드 시간 일 분 사십오 초예요. 기존 섬멸은 이 분인데 이거는 대회룰로 진행되나 봅니다. 이게 대회룰이에요. 일 분 사십오 초에 좀비 스폰 시간 십칠 초, 어, 이탈리아 밀리샤 더스트, 메트로 이스테이트 포비든 이렇게 여섯 개의 맵에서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 자, 배치도 있습니다. 배치 열판 플레이, 배치 경기 완료 조건 열판 플레이, 열판 플레이 봐서 이제 브론즈, 실버, 골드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이벤트 보상 상자, 어, 이렇게 부도끼 준다고 합니다. 열판 플레이하면 그런 것 같고, 자, 시즌 종료 보상 일, 어, 첫 번째 보상이죠. 마일리지 주네요. 마스터는 팔천 이런 식으로 마일리지 주고 오천, 삼천, 천오백, 오백. 보상 이에는 이제 아까 그 좀비 팀 섬멸 랭킹은 아까 왔, 아까 봤던 소녀 좀비 새로운 스킨 있죠. 서큐버스 라이트 좀비 요거고, 그 다음에 오리지널 스킨은 아까 에이케이 사십칠 화이트 골드. 랭킹전 삼 급 이상, 어, 랭킹전 삼 급, 삼 급 이상이면 골드인가요? 음, 뭐, 아, 명예훈장 있는 거 보니까, 예. 아, 모르겠네요. 일단 이거는 뭐, 아, 밑에 여기 뭐 랭킹전 업데이트인가 이거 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추천 모드 화면에서 랭킹전을 검색해서, 그쵸, 매칭처럼. 오케이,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어, 오케이, top 순위 정보도 볼 수 있네요. 오케이, 점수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자, 돈, 어, 아까 나왔던 거죠. 아까 적혀있던 거고. 자, 게임 시작. 오케이, 매칭. 파티 이거 이 인큐 삼 인큐 될라나 모르겠네. 자, 그 다음에, 자, 킬 데스 나오고 폭탄 해체 이런 거 나오는 거 보니까 요거에 따라서 점수 좀 많이 주고 적게 주고 그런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점수도 오르는데, 자, 그 다음에 떨어지면 이런 식으로 되고, 자, 예, 랭킹전 이렇게 보이네. 이렇게 보이면 또 은근히 또 자기만의 좀 간지, 약간 좀 자기 만족으로 올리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물론 보상도 있지만 이렇게 간지가 나잖아 또. 자, 오케이. 시즌 일 시즌은 한 달 동안 진행, 이, 이십팔 일 동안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자, 브론즈, 실버, 골드 이렇게 마스터 삼천 이상, 마스터가 마지막이고, 자, 여러 콜럼 있고요. 시즌 정보 보시면은, 자, top, 어, 순위도, 순위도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플레이 횟수, 승률, 케이디에이 나오니까, 음, 케이디에이 좋으면은 배치 점수도 높게 나오고 이런 식으로, 어, 게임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탈주하게 될 경우 해당 게임 패배 처리.
어, 어, 탈주율 높으면은 플레이 제한된다고 합니다. 좀 abusing. 근데 이게, 어, 랭킹전이 아마 좀 인원이 적다 보니까 아마 abusing도 좀 쉽고 좀 조작, 좀 승부 조작 좀 많이 쉬울 거예요. 뭔가 느낌이. 그래서 어떻게 그거는 대처할지 모르겠네요. 자, 여기까지 설명 끝이고 요거는 자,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내일 뭐 내일 직접 또 나와서 확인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 자, 신규 보좀비, 그쵸? 이탈리아, 그다음에 더스트. 근데 요거는 어떻게 보면은 잘 나온 패치인 것 같아요. 예, 보좀비는 제 생각에는 상당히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하는 게, 새벽엔 진짜 매칭방이 없고 이탈리아밖에 못하고 이탈리아도 열 명, 열대 명 이러고, 차라리 그냥 이럴 바에 그냥 보좀비로 그냥, 예, 사기 충전하면서 봇이랑 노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것도 보좀비에서 또 유저들도 들어와서 유저들끼리 또 싸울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는 또 봇 껴있어도. 그렇기 때문에 보좀비는 제 생각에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자, 보물찾기. 좀비맵에서 보좀비 사살 시, 아, 예전에 여러분들 그거죠. 옛날에, 아주 옛날에 등대지기맵 처음 나왔을 때 이거 잡았으면은 막 프도끼 주고 그랬었는데, 예, 그거랑 비슷하네요. 탑도끼. 하루에 한 번, 어, 좀비 막 때려잡고 그랬었거든, 예전에. 그때, 맞아, 맞아. 자, 리그 점수 획득 모드. 어, 리그 점수, 오, 야, 님, 어, 님들아, 오리지널, 오리, 어, 리그 점수가, 좀비 리그가 원래 이렇게, 이렇게 리그 점수 얻-, 얻을 수 있었는데, 좀비 탈출이 추가되고요. 시나리오 리그도 휴먼 시나리오가 추가가 됩니다. 근데 좀비 셀터가 원래 시나리오 리그에 포함, 포함이 됐었네요. 좀 몰랐는데. 베이직도 그렇고. 데스매치, 티-, 그 다음에, 어우, 야, 님들아, 건데스매치 추가된다. 건데스매치랑 올스타도 추가된다. 데스매치 리그에, 여러분들. 요번에 그러면은 데스매치 리그에 그 포함되는 좀 군단, 사단, 뭐, 사령부 좀 인원이 좀 증가할 것 같습니다. 축구도 되고, 자이언트, 뭐, 별거 다 되네요. 자, 전장보급. 근데 요번에 확실히 수능 끝나고 또 하다 보니까 좀 빅패치긴 합니다. 또 요번에 시월 십사일, 십이월 십사일 또 이거 또 끝나면 요번에 또 약간 신규 초월 각 잡으면서 약간 그런 그림 그릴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전장보급. 뭐 요거는 뭐 매번 똑같죠, 여러분들. 뭐 마일리지 주고 탑도끼 주고 맨날 맨날 출첵하면서 탑도끼를 챙기셔야 돼요, 여러분들. 탑도끼 챙겨가지고 요번에 뭐 스타, 스타, 뭐 스타 뭐? 뭐였지? 예, 스타 체이서 이거 뽑으시든가 아니면은 나중에 또 초월이나 뭐 이런 거 나오면은 노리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벤트 종료. 어, 좀비 찾기. 상당히 창렬 중에 창렬이었죠. 어, 좀비 찾기 이벤트 종료되고요. 여기다 날린 총알이 몇 개인지. 자, 어쨌거나, 자, 기타상. 야, 저 이번에 님들아, 이번에 집중해야 되는 게 이 번 보시면 듀얼 소드 팬텀 슬레이어의 무기교체 시도 시 특정 경우에서 애니메이션 오류가 생기던 부분 수-, 수정. 여러분들 듀펜스를 찌르다가 대패로 바꾸고 정령부로 바꾸고 하다 보면은 막 칼이 쑥쑥쑥 하면서 이게 안 나, 막 안 바뀌던 오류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 오류를 고친대요. 그 뜻은 듀펜스의 상향이란 소리입니다. 듀펜스 상향인데 여기다가 데미지 뭐 하, 하향이나 경직 하향 소리를 안 붙였으니까 일단 상향인데 일단 나와봐야 합니다. 내일 또 데미지 하향 뭐, 뭐 잠수 스팀 촉수 마냥 뭐 하향했을지도 몰라요. 뭐, 모르는 거고, 일단은 표면적으로만 봤을 때는 이거 백 퍼센트 상향입니다. 이거 무기 교체 시 오류가 수정됐다는 거는 이모션 패콤을 안 써도 그냥 좌클릭으로 그냥 움직이면서 그냥 찌르고 스왑하고 찌르고 스왑하고 된다는 소리. 어떻게 보면은 이거 표면적으로만 봤을 때는 일단 내일 봐야겠지만, 자, 일 번 성수 도트 데미지 판정 수정. 예, 어, 음, 데미지 판정이 어, 자, 일단 뭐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laughs> 자, 자, 이렇게 쭉쭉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들. 다 읽기는 조금 귀찮고. 자, 뭐 기, 어, 야, 어, 이런 게 됐었네, 님들아. 미사용 기간제 아이템. 이번에 좀비 찾기로 가디언 칠 일, 대패 칠 일 이런 거 얻을 수 있잖아요. 근데 가디언 칠 일을 얻어서 초월 버프 적용이 됐나봐, 여러분들. 사용을 안 해도. 야, 이거 은근히 개꿀이었다. 요번에 빨리 그 총알 그거 가지고 칠 일권 얻으신 분들은 초월 버프 적용 개꿀이었네요. 요번에 또 벙커버스터. 어우, 요번에 벙커버스터 막 무기 막 떨궈지고 이런 벙커버스터 자동으로 막, 어, 자동으로 교체, 어, 맞아, 이랬어. 다른 주먹이 획득해도 자동 교체 안 되고 그래서 상당히 불편했는데 이거 고쳐지네요. 자, 그리고 스튜디오 플레이, 자, 정상 출력 수정된다고 하고요. 자, 오케이, 유아이, 예, 예, 이런 식으로 벙커버스터 맞아. 요거 관전할 때도 이거 막 그러고 그랬어요. 자, 좀비팀 섬멸 오류 수정된다고 하고요. 자, 스팅 촉수에 대한 얘기는 없는 것 같아요. 어, 좀비 찾기 총알 회수하고, 어, 창모드, 시나리오에서 쓰는 창모드 중첩 이런 거 다 막는다 하는 것 같고. 자, 오케이. 질주 스킬, 네. 속도 제한 효과가 중첩되어 비성, 비정상적으로 움직일 수 있었던 부분. 약간 좀 함정, 헤비 함정 말하는 건가? 자, 어쨌거나. 자, 아직 좀비 시나리오에서 초월 매드가 무한한정 적용이 안 됐다고 하네요. 자, 수정된다고 하고. 자, 오케이. 네, 대충 보면은, 예, 별거 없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건 그냥 듀펜슬. 이거랑 거-, 벙커버스터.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그 다음에 좀비 시나리오, 중첩, 그 창모드 막는 거. 스팅 핑거 내용이 없는 거 보니까 이거 그대로 냅두면은 이거 상당히 이거 지금 공방이 지금 듀펜슬도 어떻게 보면 상향이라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내일 일단은 자, 여러분들 마지막 요약을 하자면은 스타체이서라는 무도끼 새로운 총기 나오고, 자, 경쟁전이 카스온라인에 나오고, 그 다음에 보좀비가 이제 좀비호러 방식으로 혼자 재밌게 즐길 수 있게 이탈리아와 더스트가 나왔다는 점, 이렇게 세 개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또 뭐가 있냐가 없네요. 어, 듀펜슬 이거 어떻게 보면 이런 거 해가지고 네 가, 네 가지가 최고의, 아, 최고랜다. 그, 예, 네 줄 요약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번 패치 리뷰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이빠이.